깨달음 전통의 모든 경전들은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을 절대자의 현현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전체 안에서 모든 것이 드러나고 그 전체는 원래 허공과 같이 텅 비어 있다고 합니다. 현상으로 보이는 모든 것은 우주적인 나타남이며 그것이 곧 브라만, 진여, 참나이고 이것을 깨달으면 일체가 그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것의 표현임을 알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형상들이 나오면서 이것들은 서로 서로 분리되고 고립된 것으로 느껴지며 이 경험을 통해 브라만은 드러남이라는 하나의 과정을 통해 완성으로 가는 중이라고도 합니다. 참나가 드러나 활동하는 것이 현상이다 보니 각각의 생물은 현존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느낌은 그 자신을 몸 형상과 동일시하고 그 몸이 세계 안에서 움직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실상을 간단히 정리한 것입니다. 짠맛이 바다 전체에 존재하듯이 인간 형상 속에 존재하는 실재의 느낌이 일체에 투영될 수 있고 깨달음의 단계마다 그것을 실제로 경험합니다. 그것이 현상계의 모든 것에 투영될 수 있다는 것은 내 의식 수준에 따라 그것을 완전한 사실로 경험할 수 있다는 것, 내가 그런 잠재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런 우주 실상의 원리대로라면 우리가 깨달음 지도를 펴고 어딘가로 가고자 하는 그 목적지는 바로 원래 있던 고향에 해당하는 셈입니다. 그래서 탕자의 귀환이라는 비유를 말하는 것이죠. 탕자가 무엇인가요? 자신을 몸이라는 형상에 결박해놓고 그 몸을 지키고 보존하는 데만 관심을 갖는 상태입니다. 완전한 의식이 몸 형상이라는 조건에 묶여 파편화된 것이 바로 탕자의식입니다. 하지만 의식의 파편화는 결박된 그 몸 형상에 대해서만 그렇다고 봐야 합니다. 탕자의식에 묶인 동안에도 전체성, 존재성, 살아있는 생명으로의 의식이 일체에 두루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의식은 어디에도 가지 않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 죽은 몸을 통해 이루어지던 활동만 바로 그 자리에서 소멸합니다. 살아있는 생명으로의 의식은 아무 영향을 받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몸에 결박된 탕자의 개체의식이 몸의 지각 능력과 함께 사라지면 자유의 느낌이 생겨나는 것은 그런 이유입니다. 임사체험을 전해주는 많은 사람들이 무한한 자유의 느낌을 말하기도 합니다. 말로 들어서는 잘 알 수 없는 이런 느낌들이 의식 수준에 따라 현실로 경험되는 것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비록 몸의 속박이 있어도 그것을 넘어서는 체험이 드러나며 사실로 경험됩니다. 우리가 이런 원리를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의 기본 지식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환상으로서의 세상을 말하는 것도 바로 의식의 낮춤이라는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기본에 해당하는 지식을 이해하면 할수록 우리는 그것을 둘러싼 오해를 풀어낼 수 있고 우리를 결박하는 많은 조건화된 내 믿음들을 떨쳐낼 수 있게 됩니다. 영적 지식은 그렇게 도움을 줍니다. 다만 이런 말 자체가 실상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 지식에 다가가는 것, 그것에 친숙해지는 것을 관념적인 지식의 축적으로 세속화하지 않는 것이 바른 접근 방법이죠. 영적으로 진보함에 따라 우주의 근원은 바로 자신의 의식일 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깨달음은 사실상 우주의 원리를 몸이 있는 상태에서 체험하는 일일 뿐입니다. 몸이 있는 상태에서 우주의 실상을 체험함으로써 몸과의 동일시를 벗어나는 것이 깨달음입니다. 몸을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몸이 나라는 그 동일시를 벗어나는 것이 깨달음인 것이죠. 몸과의 동일시가 바로 제한된 지성인 것이고, 제한된 지성에 사로잡혀 있는 상황에서는 어떤 지식을 수집하든 그것은 한 몸으로서의 정체성에서 나오므로 참된 지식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내가 무엇인지에 대해 알게 되는 것이 세계와 우주 자체를 알게 되는 것인 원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계와 우주가 나의 의식 안에 들어있을 뿐임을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지식인 것이죠.
자신의 신체 감각기관을 가지고 보는 일체를 받아들이는 것이 사람의 한계인데 깨달음은 이것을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능합니다. 이 가능성이 바로 당신의 본래 모습을 알려줍니다. 지각하는 것은 모두 제한된 지성이라는 부적합한 잣대를 통해서이지만 그 이해가 무용지물이라는 것을 완전히 깨달을 때 지극히 역설적으로 몸과 마음의 감각을 초월해 있는 그것을 알게 됩니다.